1178년 무신이 칼날로 세상을 재단하던 시기 붓을 쥔 문인들은 권력의 변두리에서 침묵을 강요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시기에도 조정으로 나아가 자신의 능력을 백성들을 위해 쓰고자 한 젊은이가 있었으니 그의 이름은 윤인이로 어린 시절 병마로 가족을 잃었으나 천성이 근면하고 차분하여 학문의 뜻을 이룰 수 있어 갓 관직에 들어간 청년입니다. 귀족의 기만적인 면모를 보일 때도 있으나 순전히 수기치인의 뜻이 좋아 유교를 숭상하는 순진한 젊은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저 경전을 읽으며 조정을 위해 일한다는 만족감만으로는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정변이 일어나고 용상이 있는 대전까지 시산혈해가 펼쳐졌다는 것을 깨닫는 데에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지켜줄 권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때마침 해시를 우수한 성적으로 통과한 윤인이는 좋은 혼처였고 정중부의 무관장인 이광진의 딸과 혼인할 수 있었습니다. 더하여 정변 이후 많은 문신이 제거되어 실무를 담당할 인재들이 필요하였는데 윤인이와 같은 젊은 문인층이 타협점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에 중앙 정계에서 주목하던 사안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렇기에 이광진은 자신의 이번 선택이 실수가 아니 되게끔 전폭적인 지원을 하게 됩니다. 장인의 후광 덕분에 충주의 안찰사가 주관하는 과거 시험에 응시할 수 있었고 시험을 치르는 한편 여러 귀족과의 안면을 틀 수 있었습니다. 특히나 안찰사 1인과 병마사 탁선덕의 논쟁에 끼어들어 정중부의 좌주인 탁선덕에게 은혜를 입혀둘 수 있었고 그 빚은 우연찮게도 빠르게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광덕과 탁선덕의 청탁으로 중국 사절단에서 정중부를 호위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친무신적인 면모를 보이는 이 문신을 본 정중부는 종팔품인 그에게 원주의 목사로 임명하였고 이는 명실상부한 중앙 정계에서 이광진이 권력자들의 보호를 받음을 의미합니다. 물론 이런 모습을 기성 문인들은 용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와 연줄이 있는 동계의 병마사 탁선덕의 관할지인 원주를 내려준다는 것은 이 치기 어린 젊은이를 대놓고 밀어주겠다는 것이 뻔하기 때문입니다. 그저 권력자들의 장기말로서 젊은 문인이 농락당한다고 생각하면 분개하는 것도 이해할 만합니다.
황룡사가 있는 경주 목은 부임지로서 최고의 땅입니다. 재산을 크게 불릴 수 있으며 혹시나 있을 상황을 대비해 병력을 증강할 수 있는 요지이기도 합니다. 연회가 끝나고 무언가 결심한 윤인위에게는 반드시 얻어야 할 땅이기도 합니다. 현재 경주의 안찰사는 김군수라는 자로 외척의 도움으로 그 자리에 올랐습니다. 장인인 탁선덕의 도움만으로는 그를 밀어낼 수 없으니 다른 꾀를 내야 됩니다. 평소 모아두었던 저서들과 과거 시험을 보조하며 얻은 인맥을 통한 영향력을 이용해 선물과 청탁을 정준부의 후계자인 정균에게 바쳐 그를 밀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덕분에 경주의 안찰사는 장인인 이광진이 부임하게 되었고 노년인 그가 은퇴한다면 다음은 당연히 윤인위에게 돌아올 따름이었습니다. 정준부가 죽고 그의 아들인 정균이 정권을 잡았습니다. 떠오르는 태양은 이전의 구태를 용납치 아니하니 윤인위는 쓸모를 다한 이광진을 버리고 새로운 정치적 후원자를 찾았습니다. 먼 반계이지만 꾸미기에 따라 그 정통성을 가져올 수 있는 존재. 지금은 미약하여 견제를 받지 아니하고 훗날을 노릴 수 있는 부마라는 직함이 그가 찾던 힘이었습니다. 때마침 배신의 충격으로 이광진이 돌아갔으니 부마도위이자 경주의 안찰사인 윤인위를 대놓고 위협할 자는 아무도 없게 되었습니다. 황제는 자신의 실권을 조금이라도 되찾기 위해 윤인위를 굳게 믿고 있습니다. 윤인위의 부탁이 무엇이든 들어주어야 하니 황실의 내탕금은 그대로 윤인위에게 들어가고 그 자금은 다시 사병으로 늘어나니 장부에서는 보이지 않는 거대한 자금을 주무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1,000명, 2,000명, 중앙군보다 늘어나는 병력들. 지역 토호들은 이미 윤인위와 한 배를 탔으며 유학의 성현으로서 떠받들어지는 그를 유림은 지지하고 있습니다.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정균이 요절하고 그 뒤를 이은 정현석은 국경을 침탈하는 외적을 몰아내고자 함을 천명하였으나 형식적인 호응만 있었을 뿐 대전에 모인 권력자들은 모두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세대 교체로 인한 혼란을 걱정하는 이와 이를 기회로 삼는 자, 그리고 좀 더 높은 곳을 바라보는 자들. 윤인위는 마지막 부류였고 대관식이 끝나고 경주로 돌아간 그는 호족들과 자신의 사병들을 규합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린 군주가 북방의 여진족을 공격하는 순간 윤인이는 자신의 영향력을 이용해 주변 절도사들에게 호응을 요청하였고 정벌을 위해 군대가 빠져나간 개성은 아무런 소란 없이 그 주인을 맞이했습니다. 일신의 능력만으로 구품으로 시작해 한나라의 실질적 통치자가 된 그를 백성들은 환호했습니다. 사전에 준비된 반정은 빠르게 자문회를 이뤄 혼란스러운 정국을 수습하였고 이후 진행된 대관식에서 더 이상 치기 어린 젊은 문인인 윤인이는 없었으며 한 명의 군주만이 묵묵히 의식을 진행할 뿐이었습니다. 지방 호족들의 견제와 야합은 압도적인 중앙군 아래 그 이빨을 드러내지 못했고 개혁은 차차 진행되어 갔으며 내부의 안정은 외부로의 확장으로 이어졌습니다. 때마침 금나라의 군주가 주변 군소 유목민들을 규합하려 할 때 칼을 빼들었으니 빠르게 소집된 군대는 일사불란하게 금나라의 수도를 향해 진군하기 시작했습니다. 적의 선봉대를 박살내며 진군하는 군대에게 패배란 존재하지 않는 것 같았으나 그에게 날아온 한 서신이 군대의 발목을 잡게 됐습니다. 그건 바로 항복을 요구하는 칸의 서신. 서신을 가져온 칸의 사신이 그 내용을 말할 때 윤인이는 그저 묵묵히 옥좌에 앉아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27년간의 관직 생활에 대한 관조인지 혹은 다가올 전쟁을 막아낼 계책을 생각하는지 주변 관료들은 그저 숨죽이며 이 시간을 흘려보낼 뿐이었습니다. 그가 어좌에서 일어나 칸의 사신을 베어 죽일 때조차 주변 관료들과 무장들은 아무런 말도 의문도 가지지 않았습니다. 금나라 또한 칸의 침공을 받아 전쟁을 지속할 수 없으니 고려와 무조건적 평화를 맺었고 고려의 군대는 빠르게 왔던 길을 돌아가 칸의 군대를 맞이할 준비를 하였습니다. 6만의 기병대가 국경을 넘어 성을 포위하였고 고려군의 중앙군 3만은 성을 구원하고자 대장군의 통솔 아래 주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고려와 몽골의 첫 전투는 대장군의 잘못된 지휘로 덕주에서 고려 3만의 병력이 몰살당하여 패색은 짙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 윤인이는 자신을 따르는 무리와 패잔병을 수습하여 다시금 3만의 병력을 재소집하여 직접 군대를 통솔하니 마치 죽음을 결사한 군대처럼 보였습니다. 그렇게 평주에서의 전투가 시작되었고 칸이 직접 친정한 군대와 맞붙은 고려군은 최선을 다하였으나 결국 수적 우위를 이기지 못하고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30여 년간 그저 하늘만 바라본 한 사내가 추락한 순간이었습니다. 식솔들은 그 생사를 알 수 없었고 윤인이는 칸의 군대에게 압송당하여 적의 수도 가장 깊숙한 지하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몽골은 권좌를 다시금 왕씨에게 넘겨주어 부마국으로 삼았으며 윤인위가 기록된 어떠한 문헌의 존재를 인정치 아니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집권한 기간은 고려의 사관들이 모두 달려들어 그 내용을 바꾸고 다들 어느 순간 사라졌으니 누가 윤인이를 알 수 있겠습니까? 그저 세월이 흐름에 따라 잊혀갈 이름 중 몇 자 더할 뿐이었습니다.